네, 김종필 전 국무총리의 부인 고 박영옥 여사가 개를 한 마리 키웠답니다.
네.
이 개가 반려견 반이라고 하는데요. 주인이 별세한 지 보름 만에 주인을 따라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네, 박 여사가 십오 년 동안 애지중지 키워왔던 멕시코의 치와와종 반입니다. 영정 앞에 앉아 먼저 떠난 주인을 추억하는 모습에서 허망함이 묻어나기도 했었죠.
네, 박 여사의 투병 중에도 둘 사이는 각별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바니는 주인이 별세하자마자 사료를 입에 대지 못하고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김 전 총리 측은 바니를 박 여사의 충남 부여 묘 옆에 함께 묻어주기로 했습니다.
예, 주인을 따라갔어요.
네.
단순한 애완견이 아니잖아요. 이 반려견이라는 말이 가슴에 더 그래서 와닿는 것 같습니다.
사람과 반려견 사이의 우정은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닌데요. 그동안 화제가 됐던 정치인의 반려견들 계속해서 만나보겠습니다.
네, 먼저 박근혜 대통령이 관저에서 키우는 새롬이와 희망이네요.
네, 서울 삼성동 사저를 떠나 청와대로 입성할 때 이웃 주민들에게 선물 받은 진돗개인데요. 이렇게 트위터나 기자회견을 통해서 새롬이와 희망이를 종종 언급하면서 애정을 드러냈고요. 청와대 비선 실세 논란이 불거졌을 때도 청와대 진짜 실세는 진돗개라는 농담을 던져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아, 이게는 마크 리퍼트 주한미대사의 개군요.
네, 바로 그릭스비, 귀가 큰 바셋 하운드 종인데요. 지난해 시월 부임 당시 리퍼트 대사가 일정보다 하루 늦게 한국에 도착한 것도 다 이 그릭스비 때문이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메리칸 항공 국제선 기내에 애견을 태울 수 없다고 해서 비행기를 대한항공으로 갈아타느라고 벌어진 일인데요. 피습 뒤에도 리퍼트 대사는 그릭스비와 함께 찍은 사진을 이렇게 트위터에 올리면서 한국 국민이 보내준 성원에 감사를 표시하기도 했습니다.